안녕하십니까, 하우스리포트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점동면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영상에 보여지시다시피 굉장히 단정하고 깔끔한 단지인데요. 총 13세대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 제가 촬영해드린 매물은 대지는 102평이고요. 도로로 17평 내주셔야 돼서 85평의 대지를 갖고 있고요. 건축 면적은 30평의 그런 매물입니다. 목구조로 진행이 됐고요. 기반 시설 같은 경우는 중앙 LPG 난방, 상수도, 개별 정화조로 진행되고요. 남서향으로 향이 만들어진 아주 깔끔한 그런 매물입니다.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방이 3개짜리가 3억 3,500, 방이 2개짜리가 2억 9천만 원에 진행이 됩니다. 오늘 제가 촬영하는 매물은 방 3개짜리 3억 3,500만 원짜리 매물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매물 외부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세라믹 사이딩과 파벽, 그리고 징크로 마감한 외부 모습입니다. 또한 멋들어진 view를 위해서 모든 전기선은 다 지중화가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앙 LPG 난방이라 난방에 필요한 라인도 다 지중화가 되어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치적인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주 IC가 11km, 그다음에 버스 정류장은 단지 초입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주역 같은 경우는 15km 정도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까운 취락지인 청안리 주변으로 해서 주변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반경 10km 안에 점동면에 준비되어 있는 초중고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살짝 경사로에 형성된 단지라서 영구 조망을 위해서는 앞에 부분에 8세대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촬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에서 7m 도로 잘 확보되어 있고요. 아스콘까지 잘 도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매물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아스콘으로 잘 포장된 도로 바로 왼쪽 부분에 잘 갖춰져 있고요. 여기서부터 외벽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외벽은 부분 부분 세라믹 사이딩하고 파벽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해서 견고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서 한 20, 30cm 정도 이격을 두고 시공해 놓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큐블럭 펜스 안에 일단 보시는 부분은 한 대가 가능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오셨을 때 이 도로 변으로 해서 주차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끝부분에서 보여드립니다. 해당 매물 보여지고요. 오른쪽 부분으로 해서는 한 1m 조금 넘는 크기로 해서 지금 공간이 있는데요. 잔디마당 공간으로 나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쭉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잔디마당과 만나게 됩니다. 지금 보셨던 오른쪽 편 말고 전실이 보이고요. 왼쪽 편으로 해서 잔디마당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큐블록 견고하게 잘 세워져 있고요. 보일러실이 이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귀뚜라미 제품으로 1등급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공용 LPG라서 좀 흉한 그 LPG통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잔디마당 공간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벽 부분은 세라믹 사이딩과 이제 목재로 해서 포인트를 줘놨는데요. 우수관도 시공 꼼꼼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메인 잔디마당 공간입니다. 디딤석도 잘 시공해 놓고요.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부동수전과 지금 식재들, 여러 식재들 잘 갖춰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식재 종류도 굉장히 다양하게 유실수로 해서 이렇게 다 심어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잔디마당 공간은 직사각형은 아닙니다. 드론 영상에 보시다시피 살짝 사다리꼴로 해서 진행이 되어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유실수로 해서 잘 심어져 있는 식재 공간이고요. 경계석도 잘 심어져 있고요. 잔디 상태도 관리가 들어간 듯한 모습으로 해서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부분이 거실 창호인데요. 거실 안에 계실 때 이런 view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잔디마당 한쪽 벽면에서 찍어봐 드립니다. 왼쪽 부분에 보시면 거실 창호와 1층에 있는 마스터룸 창호 살짝 보이고요. 벽부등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징크로 마감된 지붕도 견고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정면에서 촬영해 봐 드리는데요. 부동수전도 잘 갖춰져 있고요. 지금 왼쪽 부분은 거실 창호, 오른쪽은 안방에 있는 마스터룸에서 창호입니다. 지금 벽부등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 전면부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해서 꼼꼼하게 견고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징크로 해서 마감 지어놨습니다. 또 이 집은요, 시공하실 때 중간 부분의 단열을 그 insulation 패드 대신 우레탄 폼으로 해서 꼼꼼하게 시공했다는 부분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계획관리지역이라서 4평 정도가 여유로 지금 남는답니다. 그래서 이 석재데크 공간에 추가적으로 파고라 시공하셔도 법적으로 전혀 하자 없이 문제 없다는 것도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계단 3계단 정도 위에 부분에 전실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부분에 보시면 징크로 해서 기둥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이 부분 막아버리시고요. 한겨울 같은 경우는 그 문이 열리는 부분, 방화문 뒤쪽 부분에 간이 신발장 같은 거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전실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실 공간 아주 야무지게 잘 만들어 놓고요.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센서등 달아있고 지금 편백나무로 해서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은 디자인 타일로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왼쪽에 띄운 구조, 그 다음에 조명까지 첨부해 놓고요. 왼쪽에 3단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 중간 부분에는 오브제들 놓으실 수 있는 선반 공간도 추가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키 큰 구조로 해서 천장까지 잘 시공해 놓고요. 센서등도 잘 시공해 놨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기에 화이트 프레임에 알루미늄으로 해서 삼연동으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제일 중요한 마스터 스위치도 오른쪽 부분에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 안으로 들어왔고요. 전실 들어오시자마자 오른쪽 부분에 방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3m, 세로 2.5m, 층고는 2.5로 진행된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반창으로 해서 단지 내 도로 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해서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몰딩으로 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지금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총 6단으로 해서 잘 빌트인 되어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창호는 단지 내 도로 쪽으로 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아까 한 대 놓을 수 있는 지상주차 공간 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벽체는 도배로 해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셨던 첫 번째 방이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전실, 그 다음 왼쪽 부분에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3m, 3m, 층고 2.5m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아주 와이드하고 큰 광폭의 그 수납장이 세 칸으로 해서 빌트인 되어 있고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 도배로 해서 잘 시공되고요. 창호 부분 같은 경우는 역시나 단지 내 도로 쪽인데 이 주차 공간과 반대 부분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고요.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실 입구인데요. 아까 두 번째 방, 그 다음 왼쪽에 첫 번째 방, 그 다음 왼쪽 부분에 공간이 이렇게 넓지 않은 공간이라서 주방이랑 바로 연계되어 있는 동선에 주방 다용도 공간이 준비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공간을 구분하기 위해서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해 놓고요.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배수 잘 시공해 놓고요. 수전도 일반 수전하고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수전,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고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또한 주부님들이 제일 많이 쓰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외부랑 터닝 도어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부분을 열고 나가시게 되면 바로 오른쪽으로 해서 연결되어 있는 통로 부분으로 이 주방 다용도 공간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보여드리기 전에 왼쪽 부분에 공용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용욕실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카운트형 세면대 깔끔하게 투톤으로 된 제품으로 잘 시공해 놓고요. 변기, 그 다음에 선반, 수납함, 거울, 파티션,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환풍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로 작업을 해서 배수하는 데 문제없이 아주 고급스럽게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놓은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이 먼저 걸쳐지는데요. 전체적인 구조를 보시면 주방과 거실이 LDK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까요? 카메라 들이댄 김에. 카메라가 먼저 촬영한 김에 주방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디귿자 구조로 진행이 됐고요. 굉장히 공간을 크게 크게 주부님들이 이동하시는데 동선에 무리 없이 잘 만들어 놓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냉장고 박스도 와이드하게 잘 시공해 놨습니다. 두 대 정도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준비해 놓고요. 위에 부분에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실 공간에 제가 아까 봤더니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 공간을 이 시스템 에어컨 한 대로 양분해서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디귿자 구조의 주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장 공간 충분한 것 같고요. 밥솥 트레이부터 시작해서 3구 인덕션, 그다음 큐브 후드 보여지고 있고요. 싱크 볼도 와이드하고 큰 제품으로 수전도 매트한 느낌의 수전으로 감각 있게 잘 시공해 놓고요. 전기 콘센트도 양쪽에 두 군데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주 실용적으로 만들어진 주방 공간입니다. 미드웨이 부분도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후드 같은 경우 하츠 제품, 그 다음 3구 인덕션은 일렉트릭사 제품으로 시공해 놓고요. 대면형 구조로 만들어서 요리 같은 거 조리하시면서 가족들과 담소 나눌 수 있고 혼자 계실 때는 TV 같은 거 시청하셔도 좋을 그런 구조로 주방 공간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4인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이동하시긴 협소할 것 같지만 6인 식탁까지도 살짝 가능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무릎 공간도 잘 확보되어 있고요. 고급스럽게 시공된 거실 분위기와 전반적으로 매치가 되는 화이트 톤으로 해서 잘 만들어 놓은 주방 공간 같습니다. 가로 세로 4.3에 층고는 무려 4m나 되는 거실 공간입니다. 실링팬 굉장히 인상 깊게 잘 시공해 놓고요. 박공지붕 형태로 해서 편백나무로 아예 도배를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힐링스러운 거실 공간 연출해 놓은 모습 보이고요. 소파월 공간도 시각적으로 굉장히 큰 느낌이 나도록 와이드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해서 꼼꼼하게 잘 시공해 놨습니다. 건강한 느낌의 편백나무 천장의 느낌이 그대로 내려와서 아트 월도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시공된 아트 월 공간입니다. 창호 같은 부분도 틴팅 처리가 아주 잘 된 LX 하우시스 제품으로 아주 견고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이 부분으로 나가시게 되면 아까 제가 외부에서 보여드렸던 잔디마당의 석재 데크 공간입니다. 아주 넓은 개방감을 위주로 해서 거실 공간 잘 만들어 놓은 모습 다들 확인하셨지요? 이 매물의 마스터룸 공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바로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마스터룸에 부속된 욕실 공간인데요. 오른쪽에 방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3.6, 세로 3.6, 층고 2.5로 해서 시공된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 같은 경우도 잔디마당 정면으로 해서 남서향의 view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벽지는 실크 벽지로 해서 고급스럽게 마감해 놓고요. 침대볼 부분은 템바보드로 해서 또 질감 다르게 산뜻하게 잘 만들어 놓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천정은 마이너스 몰딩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이기에 파우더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욕실 공간 들어가기 전에 바로 파우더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명도 시공되어 있고 수납력이 있는 수납장으로 해서 잘 만들어져 있고요. 하부장 공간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공용욕실과 구조는 비슷합니다. 전체적으로 카운트형 세면대 깔끔한 제품으로 시공해 놓고요. 변기, 수납함, 그 다음에 거울, 샤워 파티션, 해바라기 수전, 환풍기, 그 다음에 외부로 뚫려진 환기 가능한 픽스 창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서 여주시 점동면 매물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지는 102평, 도로 17평 빼주시고 총 85평의 매물이고요. 남서향으로 진행이 됐고요. 건축 면적은 30평, 목구조로 진행된 중앙 LPG 난방의 상수도, 그다음에 개별 정화조로 진행된 아주 가성비 좋은 매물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방 3개짜리는 3억 3,500, 방 2개짜리는 2억 9천원으로 진행되는 매물이고요. 제가 전반적으로 촬영을 하면서 구석구석 훑어봤는데 가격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상식에 맞는 가성비로 잘 지어진 그런 매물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항시 제가 촬영하는 매물 궁금하시다 하시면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